최신 아이티 소식을 팟캐스트로 듣는 여기는 브라이트이어 루멘제이입니다. 오늘도 팟캐스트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요즘 팟캐스트로 할 이야기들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 팟캐스트 내용이 자주 올라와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팟캐스트의 내용은요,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애플에서 발표할 제품들 아홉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루머의 내용들이긴 하지만요, 꽤 공신력도 있고 이제 나올 때 된 제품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한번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실까요? 첫 번째 가장 빨리 나올 것 같은 제품입니다. 바로 아이폰se 사 세대입니다. 아이폰se 사 세대 같은 경우는요, 이월에서 삼월 정도 발표가 될 예정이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가 이월 십일일인데요. 이월 십일일 현재 기준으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나온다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아이폰se 사 세대가 이제 바로 이제 나올 예정인데요. 옛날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팔의 디자인, 즉 버튼이 있는 디자인으로 에스이가 출시가 되었다고 한다면요, 이번부터 나올 아이폰se 사는요, 아이폰 십사를 기준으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나올 아이폰se 사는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요, 애플 인텔리전스를 사용할 수 있는 에이 십팔 칩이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사천팔백만 화소의 싱글 카메라, 그리고 애플에서 자체 개발한 파이브지 통신 모뎀까지 탑재가 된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스이 사가 얼마나 또 가성비의 아이폰으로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조금 겁이 나는 거는 요즘 물가가 굉장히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이번에 아이폰se 사가 이번에도 우리들에게 가성비로 다가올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이번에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se 사는요, 이번에 출시가 되면 좀 이 아이폰se 사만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아이패드 십일 세대입니다. 아마 올해 상반기쯤에 나온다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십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저가형 아이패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나 아이패드가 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또 유용한 아이패드인데요. 근데 이번에 나올 아이패드는요, 애플 인텔리전스를 지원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쓰던 프로세서보다 훨씬 더 높은 프로세서를 써야 되는 문제가 아마 발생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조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저가형 아이패드를 기다리시고 계신 분들은요, 조금 이 부분 가격이 조금 오를 것이다 라는 거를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상반기에 나올 세 번째 제품은요, m4 맥북 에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맥북 프로와 아이맥과 그리고 맥 미니까지 이미 엠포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조금 뒷북 같지만 m4 맥북 에어가 이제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 이외에 뭐 디자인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동일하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번에 이 m4 맥북 에어가 좀 어떤 위치로 자리 잡을지 가성비로 자리 잡을지 아니면 이전 세대들이 조금 더 가성비가 될지에 대한 거는 이번에 m4 맥북 에어가 나와 봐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요. 개인적으로 저도 맥북 프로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지만 맥북 에어 한 대 정도 들고 있으면 어 진짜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만큼 맥북 에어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맥북이라는 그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중반쯤에 나올 제품입니다. 바로 m4 맥 스튜디오와 그리고 m4 맥 프로입니다. 맥 스튜디오와 맥 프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고스펙의 제품들입니다. 현재 맥 스튜디오와 맥 프로 같은 경우에는요, 최신 프로세서가 엠투인 만큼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줄 때가 되긴 했는데요. 맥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m4 맥스와 더불어서 m4 울트라까지 아마 탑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들리는 소문은 m4 울트라를 조금 더 넘는 더 괴물적인 스펙의 칩을 지금 바-, 개발하고 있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긴 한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m4 울트라 정도까지만 가도 사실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마 이 수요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로 아마 다가오게 될 것인데 좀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생각하니까 맥 미니가 얼마나 가성비인지 조금 더 체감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하반기로 넘어와서 이천이십오 년 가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나올 애플 제품은요, 바로 아이폰 십칠 에어가 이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부터 굉장히 이야기가 많았던 제품입니다. 애플과 삼성에서 각각 스마트폰에서 얇은 제품이 나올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았었는데요. 실제로 삼성에서는 갤럭시 S 엣지라는 제품을 발표했죠. 그 뒤를 이어서 애플 같은 경우에도 아이폰 십칠 에어라는 제품이 나올 예정이다 라는 루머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이폰 플러스가 굉장히 많은 부진을 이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이폰 플러스를 단종시키고 그 자리에 이제 에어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루머에 따르면요, 오 밀리미터로 얇은 두께로 나오기 때문에 역대 아이폰 중에서 가장 얇은 아이폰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현재 애플에서 가장 얇은 제품은요, 아이패드 프로 제품인데요, 오 점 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저도 아이패드 프로 가지고 있는데 아이패드 프로 진짜 잘못하면 엄청 바로 바로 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 뭐 반으로 접는 아이폰이라든지 유심이 아니라 이심만 지원하는 아이폰이 나올 수도 있다 등등등 굉장히 많은 루머들이 있긴 한데요. 그 루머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루머로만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이폰 십칠 에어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가을 또 다른 제품이 나올 텐데요. 바로 <laughs> 애플워치 울트라 삼 세대입니다. 작년에 애플이 발표했을 때 삼 세대가 아니라 이 세대 제품 색깔 추가만 했었죠. 저 개인적으로도 좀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였는데요. 올해 가을에 이제 애플워치 울트라 삼 세대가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루머로 들리고 있는 것은 애플워치 울트라 삼 세대 같은 경우에 위성 연결이 이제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cellular나 와이파이가 끊겨졌을 때 위성 연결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될 수 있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고요. 그리고 건강 관련된 또 여러 가지 루머들이 현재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에서 조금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또 함께 나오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너무 기다리고 제품이 나오면 바로 제가 구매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제품, 바로 애플의 에어팟 프로 삼 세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팟 프로 일, 이 지금 제품을 다 가지고 있고 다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차세대 제품인 에어팟 프로 삼 세대가 이번에 가을에 나온다라고 하는데요. 진짜 진짜 많이 기다렸습니다. 약 삼 년 만에 나오는 제품이고요. 신형 무선 오디오 칩 에이치 쓰리가 이제 탑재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더욱 개선된 에이엔씨와 또 연결 성능까지 보여준다라고 하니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나오기만 해라, 바로 내가 구매하겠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일 년 안에 나올 것 같은 제품 루머인데요. 바로 애플 스마트 홈 허브입니다. 조금 이 제품은 조금 여러분들에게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이미 애플에서는 홈킷이라는 스마트 홈 플랫폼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주위에서도 이 홈킷을 좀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조금 쉽게 얘기하면 이 홈킷의 확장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텐데요. 이 홈킷 액세서리를 통해서요, 홈킷을 제어 관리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루머로 따르면 정방향 육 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고 애플 뮤직, 캘린더, 그리고 사진, 사파리 등등 기본적인 애플의 어플들이 탑재가 될 예정이지만 앱스토어는 현재 지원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홈킷을 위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홈킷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좋은 소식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입니다. 바로 에어태그 투입니다. 에어태그 투 같은 경우에도요, 무려 사 년 만에 새로 나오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나올 에어태그 투는요, 원보다 더 발전이 된 이 세대 무선 wideband 칩을 이제 탑재가 된다라고 하니까요, 일 세대보다 훨씬 더 멀리에서도 이 에어태그 투를 좀 식별하고 찾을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번 봄에 나이 찾기 기능이 이제 한국에서도 열릴 예정이죠. 이제 이 에어태그 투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서 조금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살짝쿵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제품 내가 기다렸는데 제품 나오면 내가 꼭 사야지 하는 제품들이 혹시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요, 저는 에어팟 프로 삼 세대인데요. 여러분들이 구매하기 원하는 제품들, 그리고 왜 내가 이걸 기다리고 있는지 댓글로 재밌게 써주시면 오늘 이 영상이 조금 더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한다면요, 루멘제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셔서요, 루멘제이 채널에 큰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욱더 좋은 내용과 좋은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 사실 사고 싶은 제품들이 진짜 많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지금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도 애플 실리콘 제품이 아닙니다. 그 말인즉슨 현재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사, 오 년 정도 사용을 했고요. 에어태그나 이어폰, 그리고 워치도 이번에 좀 갈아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면 저는 마이너스겠죠? <laughs>